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칠십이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이번 회차부터는 이제 주중에 이 회차로 나눠서 어, 회차별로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어, 이 점 어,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일 번 K리그투 서울 이랜드 대 경남 어, 에프씨 경기입니다. 이오공에 삼이오 이삼삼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여기 이삼삼 쌍수를 받은, 받은, 어, 받은 점이고, 여기 지금 사 배당을 같이 줬다라는 거는 프렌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지금 삼이오를 줬다라는 거는 어, 역배가 없다라고 어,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어, 일 대 일 무승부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무승부, 프렌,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어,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 쌍수를 받았는데 사팔공 승앤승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여기가 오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냥 배당대로 본다면은 어, 일사칠에 삼이오 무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볼게요. 다음 경기 사 번 K리그투 안양대 전남 경기입니다. 일칠구에 삼삼공, 삼육오 배당을 받았어요. 무승부죠? 언더 일칠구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삼삼오, 삼오오 일단은 안 맞아요. 근데 삼오오는 맞을 수 있고 삼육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일 대 영이면 삼오오, 영 대 일이면 삼육오 배당인데 음, 일 점 오를 더하면은 일팔공에 일 점 오를 더하면 삼삼공이 딱 떨어지죠. 그래서 이 경기는 어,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이 경기도 음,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 경기는 오버가 될 수도 있어요. 이 대 이, 일 점 팔공인데 어, 기준점이 되는 무배당이 쌍수가 돼 있으면 오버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이거 무승부 핸디패 언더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 경기 몬차 대 아탈란타 경기고요. 일단은 어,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 어, 삼팔오 대 이이공, 어, 삼팔오하고 삼오오 삼십의 갭차가 있어요. 햄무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햄무 가능성이 높겠고 사칠오 배당은 어, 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점 영팔이기 때문에 음, 이, 정, 이 경기 언더 일, 이구공에 일오이 오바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 대 이 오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일 대 이.
아니면은 아탈란타 일반승은, 어, 일반승은 무조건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핸디는 양방으로 좀 보시는 게 좋겠죠. 사칠오는 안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 경기 살레르니타나 대 엠폴리 경기고요. 엠폴리 이구공은 일단 좀 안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죠. 어, 이 경기는 일반승의 핸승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승의 핸승. 어, 일칠육, 일칠육 배당이 떴는데 오바 배당이라고 봐야 되겠죠. 오바 쪽으로 볼 수가 있겠고, 어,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삼 대 영. 일 점 오팔인데 지금 이 일칠육, 일칠육이 일칠팔에 일칠팔, 어, 요 배당이 지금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지금 제시 환급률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환급률. 환급률이 달라진 건데, 어, 환급률이 달라짐에 따라서 배당이, 어, 가장 먼저 바뀌는 게 언오바부터 이렇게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주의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이번 칠십이 회차부터는, 어, 황-, 제시 환급률이 많이 달라, 달라졌어요. 달라졌기 때문에 언오바가 배변, 배당 차이가 있겠고요. 그 말인즉슨 칠십일 회차 이전에 먼저 이제 많이 돈을 땄다라는 거죠. 예, 유저들이 돈을 많이 땄기 때문에 제시 환급률이 떨어졌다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일단 일오팔, 일칠육, 오바 배당, 예, 오바 배당인데 배는 아닐 것 같고, 네. 일단 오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무배당이 삼이오라서 이 경기는 오바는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승부하고 헨, 핸승이랑 양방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는 사일공, 어, 살레르니타나의 일반승 핸승을 보도록 할게요. 언더로 볼게요. 다음 경기 삼십팔 번 세리에이 토리노 대 레체 경기고요. 일육이에 삼오오 사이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 경기는 일반승의 승핸승, 언더는 언오바는 언더 이 대 영 이렇게 볼게요. 네, 다음 경기 바야돌리드 대 알메리아 경기고요. 이일일에 삼일오 이구공 배당을 받았어요. 음, 일단 이 경기도 언더 배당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어, 이일일에 사삼오 안 들어올 가능성 높겠고요. 이 경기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네, 다음 경기 백십삼 번 K리그 원 제주 대 인천 경기입니다. 지금 태풍이 엄청 가까이 왔죠. 예, 그래서 제주에서 하는데 이 경기는 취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태풍 영향권이라서, 어, 제주 경기는 일단은 뭐 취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겠고요. 어, 일칠육, 일칠칠에 일칠구, 이거 이 일칠사, 일칠팔 일단 이 경기 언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여기는 일칠육을 줬어요. 일칠육을 주고 이렇게는 삼육공, 이렇게는 삼오공. 어, 일단은 이건 일반승의 해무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배당상으로 볼 때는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십육 번 K리그 원 수원에프씨 대 포항 경기입니다. 삼칠오에 삼오오 배당을 받았어요. 일단 핸디 배당 보면은 여기에도 이십 차이가 있고 여기에도 이십의 갭차가 있겠죠. 근데 일팔구에 삼오오, 요거 일팔구 배당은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이 일칠공 배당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팔구에 삼칠오, 삼칠오 배당 햄무 쪽은 조금 안 맞고요. 일 점 오를 더, 이게 바뀌어 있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일 점 오를 더하면 삼이공 나오고 곱하기 이 하면은 삼사공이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승무 사이드로 봐야 되겠고요. 승무 사이드로 보되 일단 오버 경기니까 저는, 어, 수원에프씨의 승리, 어, 안전하게는 프렌 오버 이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강원대 김천 경기입니다. 일구일에 삼사공, 어, 삼일오 배당을 받았는데 이거는 역배죠. 네. 핸디패 언오버 봤을 때는 언더 쪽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육구, 아, 오버 볼게요. 일 대 이. 네. 김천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백사십구 번 유씨엘 디나모 자그레브 대 첼시 경기입니다. 첼시가 지금, 어, 이피엘에서는 굉장히 지금 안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디나모 자그레브 원정인데, 어, 이 경기는, 어, 무승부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네. 언더 일 대 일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오십삼 번 유씨엘 도르트문트 대 코펜하겐 경기고요. 어, 도르트문트 홈에서 치러지는 만큼 일반승, 핸승에 이 점 오 핸디승까지 보여지네요. 일육육에 일팔칠, 언오버 봤을 땐 언더 배당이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삼 대 영밖에 없겠죠. 어, 삼 대 영, 이팔칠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배당으로 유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좀 달라질 수는 있겠죠. 실제 경기에서는. 네, 다음 경기 잘츠부르크 대 에이씨 밀란 경기입니다. 어, 위에 똑같은 배당을 좀 받았었죠. 삼칠오, 삼오오, 일칠공 이런 배당을 똑같이 받았어요. 게리그하고. 게리그하고 똑같이 받았는데 여기 일구일을 줬다라는 거는 어, 일구일 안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일칠공 이 경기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 잘츠부르크 홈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 경기. 네. 이 경기 저는 어, 삼일오 역배 일구일 어, 삼칠오 삼오 다 안 맞아요. 좀. 그래서 무승부 쪽으로 볼게요. 무승부. 안전하게는 언더 쪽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언더. 예, 무승부의 풀엔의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셀틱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죠. 어, <clears throat> 이삼공, 삼오공, 이사공 여기 이렇게 일사칠 일단 사고 배당을 받았는데 햄모에 가장 가까운 배당이겠죠. 이 점 오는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 높겠고 이공오, 일오사 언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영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 점 오를 더하면 삼팔공이죠. 삼팔공인데 삼구공이라서 십의 갭차가 있겠고 일사칠 들어오면은 구간대가 일단은 오바 배당이네요. 오바 배당이라서 어, 삼오공 배당 가능성이 있겠고 사이오는 지금까지 들어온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배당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어, 일사칠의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사칠의 햄무 일 대 이를 예상을 해볼게요. 일 대 이. 네, 다음 경기 백칠십 번 유씨엘 라이프치히 대 샤흐타르 경기입니다. 일 점 일육에 오육공 십 점 오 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여기 또 사 배당 사 배당 이렇게 같이 줬네요. 같이 줬는데 이게 낚시 배당인지 아닌지를 좀 판단을 할 필요가 있겠죠. 일단 삼 점 오 기준점, 언오버 기준점 삼 점 오를 줬고 삼 점 오 언더예요. 언더. 그래서 이삼칠까지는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일 점 오를 해도 오 점 오 배당인데 오 점 오고 구 점 육인데 십 점 오 좀 안 맞죠. 역배는 역배 가능성은 없겠습니다. 역배 가능성은 없겠고 라이프치히의 승 핸승 어, 삼 대 영을 예상을 해볼게요. 삼 대 영. 도르트문트하고 똑같이 삼 대 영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칠십사 번 유씨엘 세비야 대 맨시티 경기고요. 육팔공에 사삼공, 어, 일삼이 배당을 받았어요. 어, 맨시티에는 어, 맨시티의 괴물 홀란드가 있죠. 일단 어, 이공이 일오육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 배당이 확실해 보이죠. 오버 배당이 확실한데 세비야, 세비야 지금 이팔공하고 사삼공 배당을 보면은 일 점 오를 더해주면은 어, 사삼공이 딱 떨어져요. 예. 사삼공이 딱 떨어지는데 치고받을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얘기죠. 이 대 이, 이 대 이 가능성도 있겠고, 들어온다면은 <clears throat> 햄무 쪽으로 이렇게 삼, 사, 오 배당이 뜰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햄무 배당하고 여기 이 점 오 핸디, 핸디패 배당을 봤을 때 이 배당이 더 높으면은 안 들어와요. 햄무 배당이 더 높으면은 이게 더 낮, 이게 더 낮으면은 이게 들어오는데 삼사오하고 삼육오죠. 이게 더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안 들어온다라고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는 들어오기 힘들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clears throat> 세비야 원정은 맨시티라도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일단 이 경기 저는 무승부하고, 어, 삼, 사, 오 핸디패 양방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일 대 이나 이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백칠십팔 번 유씨엘 파리 생제르맹 대 유벤투스의 경기입니다. 일 점 이팔에 사칠공 칠 배당을 받았어요. 어, 사칠공, 삼칠공 이렇게 같이 나눠, 나눠서 줬는데 이럴 경우에는 저는 무승부를 갑니다. 네, 무승부 핸디패, 어, 일 점 이일 이렇게 삼 점 오는 언더가 되겠죠. 일오삼에 이십, 어, 언더. 예, 언더 배당이 맞아요. 언더 배당이 맞는데, 어, 일 대 일. 예, 저는 일 대 일 보도록 할게요. 어, 일 점 이팔이고 여기 사칠공, 삼칠공 좀 양방으로 보여지죠? 이렇게. 근데 전 높은 거, 높은 거 갈게요. 높은 거. 높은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핸디패 언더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 네, 이번 회차의 축구 마지막 경기입니다. 백팔십이 번 유씨엘 벤피카 대 M 하이파, 어, 일 점 일육에 오육공, 어, 십 점 오 배당, 삼팔오에 일구오, 일오구 이렇게 봤을 때는 일, 일반승의 승앤승의 이 점 오 핸승까지는 공짜죠. 어, 삼 점 오 언오버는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것도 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벤피카는 홈에서, 어, 이런 팀 상대로 절대, 어, 여지를 주지 않죠. 네, 삼 대 영 뭐 이렇게 예상, 언오버는 뭐 오버, 오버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어, 일단 이 점 오 핸디승까지 이삼칠 이건 공짜입니다. 공짜.
자, 주중 경기를 이렇게 나눠서 치르다 보니까 이제 배당 뜬 게 별로 없는데 칠십삼 회차는 이제 아직 다 배당이 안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수요일 <clears throat> 수요일까지인가요? 네, 수요일 새벽까지이기 때문에 오늘 베팅을 잘 하셔서 어, 수요일 것까지 저는 한 방에 가도 될 것 같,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배, 배당 더 떨어질 거 떨어질 거 예상해서 이런 거는 미리 가도 되고요. 요거는 어쨌든 아니고 맨시티 경기나 어, 파리 생제르맹 경기는 좀 위험할 수 있겠고요. 이삼칠 똑같죠? 예, 지금 요 밑에도 이삼칠 들어오는 배당 그냥 들어와요. 그냥 배변대도 들어옵니다. 배변대도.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두 개는 그대로 갖고 가시는 게 좋겠고, 여기 이팔칠도 어, 그냥 핸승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고, 어, 그리고 일단은 디나모 자그레브 경기하고 잘츠부르크 경기, 셀틱, 그리고 세비야 경기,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요렇게 요 정도의 경기에서는 변수가 조금 나타날 수 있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칠십삼 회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주말 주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